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058회차 로또 복기 간단하게 해봅니다. 출연번호는 11번, 23번, 25번, 30번, 32번, 40번, 보너스가 42번이 출연했습니다. 자, 이번에 저는 단번대가 또 없었네요. 그리고 2열은 40번 2열이 됐습니다. 30번대 2개, 20번대 2개, 40번대 하나, 10번대 하나 이렇게 출연했네요. 2열수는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 예측하셨는지 봅니다. 1058에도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도 완전히 빗나갔고요. 제 예측도 완전히 <laughs> 빗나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어렵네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 가장 많이 보신 숫자가 11번이 출연했네요. 그리고 나머지 숫자들은 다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전 강자분들 역시 11번은 있었습니다만은 다른 번호가 없었네요. 30번대를 상당히 4개나 보셨는데 전부 완벽하게 다 비켜갔습니다. 상당히 아쉽네요. 실전 강자분들은 이번에 5분만, 6분만 예측해 주셨는데 실전 강자분들 중에는 없었습니다. 2열수 예측은 40분 2열이 됐네요. 전체적으로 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저나 예측이 많이 빗나갔습니다. 우리 구독자, 실전 강자, 예절 강자분들 모두 예측해 주신 번호 중에서 11번만 달랑 출연했네요. 자, 이렇게 안 맞을 때는 오히려 양쪽 다 패턴을 이용해서 한번 조합을 해볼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신 숫자에서도 한번 조합을 해 보시고요. 그 반대편 숫자도 한번 조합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상당히 어렵네요. 자, 그럼 우리 예절 강자분들과 실전 강자분들 여기 통계에 잡히지 않은 분들 잠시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예절 강자분들은 현재까지 예측해 주신 번호 중에서 보니까 아기곤님이 32번 적중하셨고요. 코코린님 역시 32번 적중하셨습니다. 김용기님이 11번 적중하셨고, 김정환님도 역시 11번 적중하셨네요. 김선비님도 11번 적중하셨고, 지오소터님 역시 11번 적중하셨습니다. 그리고 백수신님이 23번을 적중하시고, 청송인님이 11번을 적중하셨네요. 11번을 무려 5분이 보셨습니다. 11번이 여기서 보면 출연할 수밖에 없었네요. 11번이 무려 5분이 예측을 하셨네요. 그리고 32번이 2번, 코코린님, 마기곤님 2번 적중하셨고, 그리고 백수신님이 23번을 적중하셨습니다. 총 8분이 적중하셨네요. 적지 않은 분들이 적중을 하셨습니다만은 11번이 가장 많이 보신 숫자고 총 8분이 적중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실전 강자분들이 이번에는 정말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아, 이번에는 6분만 예측해 주셨는데요. 직전에는 4수를 적중하셨는데 이번에 저는 한 수도 없습니다. 역시 우리 실전 강자분들이 한 수도 없는 거 보니까 쉽지 않은 그런 회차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실전 강자분들이 조금 기복이 심합니다. 근래 직전에는 4분이나 적중하셨는데 이번에는 한 분도 안 계시고, 우리 예절 강자분들만 그래도 8분 적중하셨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꿈풀이 예상 봅니다. 이 중에서 제가 20수를 가져왔는데 우리 꿈풀이 예상이 별도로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직접 가셔서 거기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제가 주로 우리 사람이 많이 모이는 물에 대해서 제가 가져왔는데 이번에는 한 수도 출연 안 했네요. 정말 약간 황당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걸 참고로 하시기보다는 우리 꿈풀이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 가셔서 꿈을 보시고 거기에 포인트를 찾아서 꿈풀이 해 놓으시는 그런 숫자들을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수도 출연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 조금 황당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주로 물에 대해서 가져왔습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이나 전체적으로 그런 거를 가져왔는데 한 수도 출연하지 않았네요. 그리고 예전은 아첩수 12수입니다. 이것도 역시 꿈풀이 예상에서 우리 꿈과 숫자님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몇 수씩 풀이해 주신 번호를 제가 중심으로 해서 가져왔습니다. 그 중에서는 두 수가 출연했네요. 12수 중에서 두 수면은 딱 확률입니다. 확률. 6수, 7수, 6수 중에서 한 수 출연하면 그건 확률이고요. 한 수도 출연하지 않으면 그거는 확률보다 떨어지는 그런 적중률입니다. 그런데 12수 중에서 두 수 출연했으면 요거는 딱 확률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확률도 미치지 못했네요. 이번에는 완전히 제가 생각하는 그런 번호가 하나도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완전히 미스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꿈수에서 제가 가져온 숫자 중에서 4수나 가져왔는데 한 수도 출연하지 않았고 2열수도 출연하지 않았네요. 그리고 필주수로 본 것도 5번과 31번을 봤는데 약간 궁합적인 면에서 봤더니 그것이 맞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저나 이번 회차는 정말 적중률이 완전히 확률보다 더 떨어지는 그런 적중률이었네요. 아, 정말 1058회는 가장 그냥 최악의 적중률이 아닌가 싶습니다. 상당히 죄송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역시 구독자 예측이나 예절 강좌나 실전 강좌분들 모두 조금은 실망스러운 그런 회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로또라는 게 이렇게 항상 일주일간의 어떤 희망이죠. 그러다가 토요일 날 이렇게 또 맞춰보면 상당히 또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또 다음 주에 희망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또 편안한 주말을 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1058회차 조금은 실망스럽습니다만은 그래도 다음 주를 한번 기약해 봅니다. 오늘 주말입니다. 편안한 주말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